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 번째 표현으로 meal, meal, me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그리고 뜻은 식사 또는 끼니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을 보시겠습니다. I have, 이때 have는 먹다라는 의미이고요. 나는 먹어요. Two meals, 두 끼만 먹어요. 이때 two meals 하면 두 번의 식사, 즉 두 끼라는 뜻이고요. A day 하면 하루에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나는 하루에 두 끼만 먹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oring, boring, boring 이라고 읽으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사물이 지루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때 유의하실 것은 사람이 지루하고 심심하다 라는 뜻은 boring이 아니라 bored. 제가 옆에 써놓은 단어 있죠? 흰색으로 된 단어 bored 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어, 나는 지금 어, 따분해, 나는 지금 심심하다. 그럴 때에는 I am bored, I am bored 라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활용 문장 보시면 This movie, 이 영화는 is boring, 지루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이 영화는 재미가 없다 라는 그러한 뉘앙스가 되겠고요. 이번 단어는 language, language, language 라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언어라는 뜻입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can speak. 나는 말할 수 있어요. Two, 두 개의 languages, 언어를. 그래서 two languages 하면 두 개의 언어라는 뜻입니다. 즉, 두 개의 국어. 저는 두 개의 언어를 말할 수 있어요. 저는 두 개의 국어를 말할 수 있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ill, pill, pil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가 되겠습니다. 뜻은 알약 또는 정제 알약이라는 뜻이고요. 활용 문장 보시면 take 동사 원형이 문장 맨 앞에 와서 명령문이 되겠고요. 이때 take는 복용하다라는 뜻입니다. 즉 take 다음에 약이 나오면 그 약을 복용하다라는 뜻이고요. Take 복용하세요. Two pills 두 알을 a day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a day 하면 하루에, 즉 하루에 두 알 복용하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hero, hero, hero 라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가 되겠고요. 뜻은 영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면 He is 그는 a soccer hero. Soccer 하면 축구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a soccer hero 하면 축구 영웅이라는 뜻입니다. In the world, 세계에서, 즉 전체적 의미는 그는 세계적인 축구 영웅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eenager, teenager, teenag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가 되겠습니다. 뜻은 십 대라는 뜻입니다. 활용 문장 보시면 My son, 나의 아들은 is a teenager, 십 대입니다. 내 아들은 십 대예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mart, smart, smart 라고 읽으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뜻은 똑똑한 또는 영리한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면 My puppy, 이때 puppy는 dog, 개, 큰 개보다는 작은 새끼 강아지를 특히 puppy라고 하고요. 그래서 나의 강아지, my puppy is smart. 내 강아지는 영리하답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hance, chance, chance 라고 읽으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기회라는 뜻입니다. 활용 문장 보시면 Please give me, 저에게 주세요. A chance, 기회를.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freeze, freeze, freeze 라고 읽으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뜻은 얼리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면 freeze, 이 문장에서도 동사가 먼저 나와서 맨 문장 앞에 동사 원형이 오면 명령문이 되겠고요. Freeze, 냉동시키세요, 냉동시켜요. The meat, 고기를. 이때 meat 하면 고기, 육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고기를 냉동시켜요, 고기를 냉동시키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exact, exact, exact 라고 발음하시는데요. 이때 발음에 유의하실 것은 ex가 동시에 ex, ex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exact, exact 라고 발음하시면 되고요. 품사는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뜻은 정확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면 Is this, 이것이 the exact price? 이때 price 하면 가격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is this, 이것이 the exact price, 정확한 가격인가요? 이것이 정확한 가격이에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식사, 끼니라는 뜻이고요. Meal, meal, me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사물이 지루한 boring, boring, boring 이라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언어라는 뜻입니다. Language, language, language 라고 읽으시면 되겠고요. 다음 단어는 알약, pill, pill, pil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영웅이라는 뜻이고요. Hero, hero, hero. 다음 단어는 십 대라는 뜻이고요. Teenager, teenager, teenager. 다음 단어는 똑똑한이라는 뜻입니다. Smart, smart, smart. 다음 단어는 기회라는 뜻이고요. Chance, chance, chance 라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얼리다 라는 뜻입니다. Freeze, freeze, freeze. 다음 단어는 정확한이라는 뜻이고요. Exact, exact, exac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나는 하루에 두 끼만 먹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have two meals a day. I have two meals a day. I have two meals a day. 이번 문장은 이 영화는 지루해. This movie is boring. This movie is boring. This movie is boring. 이번 문장은 저는 두 개 언어를 말할 수 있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can speak two languages. I can speak two languages. I can speak two languages. 다음 문장은요. 하루에 두 알 복용하세요 라는 뜻입니다. Take two pills a day.
Take two pills a day. Take two pills a day. 이번 문장은 그는 세계적인 축구 영웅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is a soccer hero in the world. He is a soccer hero in the world. He is a soccer hero in the world. 다음 문장은요. 내 아들은 십 대입니다. My son is a teenager. My son is a teenager. My son is a teenager. 이번 문장은 내 강아지는 영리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y puppy is smart. My puppy is smart. My puppy is smart. 다음 문장은요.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Please give me a chance. Please give me a chance. Please give me a chance. 이번 문장은 고기를 냉동시켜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Freeze the meat. Freeze the meat. Freeze the meat. 이번 문장은 이것이 정확한 가격이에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s this the exact price? Is this the exact price? Is this the exact price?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